네, 앞에 영어 약호는 참고로 보시고 첫 번째 설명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는 사단자망입니다. 사단자망이라고 하는 것은 복합적인 회로에 있어서 한쪽에 입력이 있고 또 반대편에 출력이 있다라고 하면은 이쪽에서의 전압, 전류, 그리고 전류 전압에 대한 비를 사단자 A, B, C, D라는 4개의 정수를 이용해서 구하는 게 바로 사단자망입니다. 참고로 간단하게 설명드리면은 A라고 하는 것은 전압비, 그리고 B라고 하는 것은 임피던스비, 그리고 C라고 하는 것은 어드미턴스비, D라고 하는 것은 전류비로서요. 이 네 가지가 가지고 있는 것들이 회로 이론에서 여러분 전기 기사나 산업기사의 회로 이론에서 소개가 되고 또 이것이 전력공학에 갔을 때 송전선로의 특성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전기 기능사라든지 기능장 하신 분들은 아실 필요가 없지만 전기 기사라든지 산업기사에서는 필수로 나오게 되는 것이고 사단자망이라고 우리가 이야기를 합니다. 즉 어느 하나의 복합적인 회로를 A, B, C, D라는 네 개의 정수로 나타내는 것입니다.